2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증시는 갭 다운 출발 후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왔지만 결국 오후장에 흘러내렸고, 해외 증시는 드디어 변동성 폭발과 함께 이른바 마삼룰이 동작하는 나스닥이 마이너스 3.4% 하락으로 마감했는데요. 시장 언제까지 빠질까요? 그리고 그 외에도 기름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원자재들이 큰 음봉을 맞았어요. 불안에 가득한 시장이 맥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스크립트를 미리 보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델타원 글로벌 검색하셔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가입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멤버십을 오픈했어요. 멤버십 어떤 것들이 있는지 주로 장중 브리핑을 제공하는 멤버십 감마 등급 회원의 가입을 권해드립니다. 자, 바로 아시아 세션 리뷰 시작할게요. 우리 증시는 갭 다운 출발을 했는데 선물시장에서 장 초반 30분을 380선에서 뭉개면서 추가 하락이 나타나지 않자 아주 강하게 반등을 했죠. 11시 30분까지 전일 종가 수준으로 올라오면서 오늘이 바닥인가 하는 생각을 하겠어요. 근데 두 가지 면에서 아직 바닥이 아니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우선 외국인들이 현물 매도가 종가까지 꾸준히 나왔죠. 그리고 선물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 방향성 거래가 없었지만 그렇다고 미결을 증가시키면서 매수가 들어온 것 없었어요. 현물시장을 먼저 보면 외국인들은 삼성전자 2160억 매도하면서 지수를 끌어내렸어요. 그 외에도 KB금융이나 현대차 등 올해 강하게 질렀던 종목들을 일부 이익 실현하면서 지수의 반등을 틀어막았죠. 그리고 하나 더, 오늘 2차전지 주식들 시가가 무지 약했어요. 장중에 저가 매수가 들어오긴 했지만 또 밀렸고, 코스닥 시장에서는 이제 시총 1등 에코브라더스와 알테오젠이 시총이 역전되기 직전이에요. 특히 방금 마감한 해외 시장 분위기가 나쁘게 마감됐음에도 불구하고 제약바이오 업종은 상당히 강했어요. 결국 코스닥 시장은 시총 1위 자리를 알테오젠한테 넘겨주지 않겠나 싶습니다. 저는 조금 걱정되는 것이 과거 시총 1위 자리를 놓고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 엔비디아가 서로 치고받고 한 사이에 ETF 운용자들 사이에서 불필요한 헤지 거래가 많이 발생했죠. 코스닥 시총 1위가 알테오젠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에코브라더스에 대한 비중 축소가 본격적으로 좀 시작되는 게 아닌가 이런 걱정이 있어요. 어쨌든 배터리 주식은 너무나도 비싸다고 보는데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선물 시장에서는 이번 7월 내내 그러했듯이 선물 미결이 좀처럼 증가하지 않고 있어요. 400포인트 넘는 시작에서 넘게 출발을 했는데 지금 거의 한 30포인트 넘게 하락을 했죠. 그런데도 이 하락의 선물 미결이 좀처럼 증가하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방금 마감한 해외 시장은 분명 의미 있는 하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과연 선물 매도를 하지 않고 뭉개기를 할 수 있을지 이제는 의문이 듭니다.
장중에도 선물 미결제약정은 5,000계약밖에 증가하지 않았다가 장마감 때는 그마저도 모두 되돌려줬어요. 지금까지야 뭐 60일선에서 계속 지지를 받고 있으니까 공격적인 매도가 나오지 않다라고 하지만 방금 마감한 야간 선물 시장은 376포인트로 밀려 이제 121선을 보러 가게 생긴 데다가 이제 주봉마저 꺾이게 생겼으니 목요일만큼은 아무리 갭 다운이 나온다 하더라도 외국인들이 최소 오전장만큼은 선물 매도를 계속 쌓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옵션 시장에서는 어제까지만 해도 글로벌 증시가 변동성 매도를 쌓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시장에서도 변동성 매도가 시장을 지배했어요. 갭 다운 출발 후에 풋옵션이 롤링 다운이 30분간 나타나겠지만 이후에 오전장 지수가 반등을 하면서 풋옵션은 외가격 중심으로 미결이 다시 쌓이기 시작했고요. 또 지수 반등에도 불구하고 반등 시 콜 매도가 무지막지하게 쌓이면서 레인지 상단을 390까지 내렸어요. 그런데 하단은 여전히 변동성 매도 때문에 375에 묶어놓고 마감을 했어요. 문제는 방금 마감한 야간 선물이 갭 다운으로 376에 내려왔다고 하는데 거기에 하나 더가 있죠. 글로벌 변동성이 폭발해버렸어요. 우리 시장이 이번 8월물 옵션을 놓고 마켓메이커들이 하락 가능성은 진작부터 대비하고 있었지만 처음에는 380까지만 봤거든요. 그러다가 이런 스트레이트 하락은 대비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제까지만 해도 아, 그래도 글로벌 변동성이 다시 죽으니까 변동성 매도가 들어왔는데 이제는 롤링 다운만 하는 게 아니라 변동성 상승이 나온 것도 대비해야 되는 아주 피곤한 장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유럽 세션 넘어갈게요. 유럽 증시는 생각보다 얼마 빠지지 않았습니다. 이미 어제 루이비통 얻어맞고 도이치뱅크도 얻어맞은 상황인지라 초반 1시간이 스탑 로스 이후에는 장중에 제법 반등도 했죠. 그런데 이제 미국 세션 개장 후에 나스닥이나 다우, 러셀 모두 얻어맞으면서 변동성을 키우자 유럽 지수 선물 또한 변동성 매수가 들어오면서 종가 저가로 하락을 했어요. 자, 문제는 이제부터인데 유럽 증시가 목요일에도 갭다운 출발한다. 그러면 지난 2분기에 형성했던 고가권에서의 채널 하단을 이제 본격적으로 하향 이탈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 지난 6월 중순에 기록했던 변동성 고점 또한 돌파할 가능성이 커지죠. 시장의 하락이 이유에 대해서 뭐 미국이 tech megacap 주식들이 하락을 한 것이 이유다 라고 하는데 매크로를 보는 입장에서는 또 그것만이 아니라 올해 2분기 이후에 들어온 대부분의 위험자산들에 대한 포지션들이 차례차례 이익 실현하다 못해 이제는 스탑 로스를 할 지경까지 온 것 같아요. 특히 NY 강세 전환이 아주 중요한 이유로 보는데요. 이것은 좀 원인으로 보는데요. 이것은 좀 이따 이야기하기로 하고, 자, 채권 시장 먼저 볼게요.
오늘 채권시장은 장기물 중심으로 눌렸습니다. 시장이 조금 특이했던 것은 어제 ECB의 귄도스 총재가 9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넣는 발언을 하면서 유로존 채권이 단기물 중심으로 좀 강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유럽 세션에서 미국채도 단기물 중심으로 상승을 했어요. 근데 거기에 더해서 엔화가 드디어 155엔대로 들어오면서 단기 채권은 7월 중순이 고점권까지 왔습니다. 근데 0시 이후로 미국 세션 시작하고 나서 한 2시간 이후로 채권 시장에서 조금씩 차익 실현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이때 골드도 함께 빠지기 시작을 해요. 특히 유럽 마감 무렵 유로존 장기 채권이 거의 뭐 반등도 하지 못하고 빠르게 하락하자 미국 장기물도 끌어내렸거든요. 근데 새벽 2시에 미국 5년 국채 입찰이 흠집이 났어요. 그러면서 장기물 쭉 빠지고 단기물도 상승폭을 쫙 반납하면서 스탑 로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채권 시장은 단기물조차 큰 윗꼬리를 달았고 장기물은 아예 음봉이 나와버렸죠. 특히 유로존 장기 채권은 어제까지만 해도 좀 의미 있는 반등을 좀 하는 것 같았는데 오후 들어서 모두 감아버리는 음봉이 나오면서 이거 엔캐리 자산들이 글로벌 자산시장에서 좀 빠져나오는 신호가 좀 더 명확해진 것 같아요. 자, 통화시장에서도 risk off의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오지달러는 오늘로써 8거래일 연속 음봉을 맞았어요. 뭐 상품 가격도 하염없이 쳐박았죠. 이렇게 7월이 상승분을 모두 되돌려준 통화는 오지, 루니 같은 상품 통화인데 오늘 캐나다 루니가 캐나다가 저기 금리 인하를 했죠. 그런데 뭐 잠깐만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어요. 그러나 추세 상승으로 전환하지 못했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상품 통화는 계속 빠지는 거예요. 자, 거기에 더해서 이제 멕시코 페소와 또한 7월이 상승분을 모두 되돌려줬어요. 그래서 7월 말까지는 이런 risk off 움직임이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에 비해서 유로화나 파운드화는 아직 7월이 상승분 반납하지 않았죠. 그래서 지금은 비달러 바스켓 중 고금리 원자재 통화 위주로 하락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엔캐리 trade의 unwinding 같죠. 자, 상품 시장에서는 골드가 유럽 세션 마감 때까지 스트레이트 강세가 보였다 갔다가 유럽 마감 이후에는 줄줄줄 빠졌어요. 그래서 고가 대비 골드가 무려 1.5%짜리 급락이 나왔습니다. 비단 골드만이 아니라 이 구리도 이 바닥권에서 계속 밀려내려가면서 이제 톤당 9,000달러대를 보게 됐는데, 야, 톤당 9,000달러면 사실상 바닥권으로 볼 수 있지만 상품 선물은 한번 추세가 잡히면 계속 빠지죠. 아주 철저한 항복이 나올 때까지 밀어버려요. 목요일에 조금 버틴다 하더라도 결국 금요일에 undershooting을 줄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한편 기름 시장은 77.5달러를 중심으로 하루 종일 도지를 만들면서 혼조세를 보였는데 원유 재고가 374만 배럴 감소로 나면서 일시적으로 좀 강하게 반등했거든요. 그러나 그보다는 원자재 시장이 약세 영향을 더 받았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유럽 세션 마감 무렵에 브렌트 기름을 어떻게든 81달러 위로 올리려는 시도가 있었지만 추가 강세에 실패하면서 결국 줄줄줄 밀려버렸습니다. 근데 아직은 기름 시장에 이 드라이빙 시즌 수요를 기대한 매수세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특히 가솔린 재고가 좀 많이 줄었거든요. 근데 그에 비해서 통화시장이나 기타 상품 시장의 움직임은 계속 부정적이에요. 그래서 기름도 결국에는 월말로 갈수록 실망 매물이 쌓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미국 지수 선물은 아시아 세션이 전자거래 시작에 나스닥 선물 중심으로 갭다운이 강하게 나왔는데, 하지만 나스닥의 갭다운에도 불구하고 러셀, 다우, S&P는 상대적으로 갭다운 폭이 약했어요. 나스닥이 갭다운 이후에는 수요일 미국 본장 마감 후 발표된 테슬라의 실적도 실적이지만 구글이 실적 발표 후 순다 피차이 CEO earning call 때 AI에 대한 과잉 투자 여부의 질문이 있었어요. 근데 CEO가 뭐라고 했냐면 투자를 안 하는 것보다 이 과잉 투자가 차라리 더 낫다라고 했는데 그거는 사실상 과잉 투자 상태임을 인정한 것이죠. 그래서 그 이후로 대부분이 AI 관련 주식들이 시간외에서 하락을 했어요. 이것이 나스닥 선물을 아시아 세션부터 끌어내리는 원인이 됐습니다. 자, 그렇게 나스닥 선물은 아시아 세션 출발할 때 한 번, 이후에 아시아 세션 점심 때 한 번, 또 유럽 세션 시작하고서 또 한 번, 이렇게 계단식으로 레벨 다운을 하더니 미국 세션 pre-market 호가가 본격적으로 올라오면서 또 한 번 밀려 내려갔어요. 그렇게 나스닥은 본장 개장 때 마이너스 1.5% 갭다운 출발하게 됩니다. 보통 이렇게 갭다운 출발에 저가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기 마련인데 특히 나스닥만 약했고 나머지는 강했기 때문이죠. 자, 근데 오늘은 달랐어요. 나스닥이 갭다운 출발 후에도 강력한 매도가 나왔죠. 나스닥 메가캡은 이렇다 할 반등 없이 새벽 2시까지 사실상 한 번도 제대로 된 반등을 하지 못한 채 줄줄 흘러내렸습니다. 나스닥 시총 상위 종목 중 아마존 빼고는 그냥 개장 후 이렇다 할 반등 없이 줄창 내렸다라고 볼 수 있는데 오전장 마감 후 1시간 동안은 반등 시도가 있었어요. 그때까지 새벽 2시부터 3시 사이거든요. 근데 그 반등도 매우 약했고 또 3시 이후에는 다시 반등이 실패로 돌아가면서 레벨 다운했죠. 그리고 4시 반 이후에는 당일 들어온 숏포지션 청산 나오면서 지수가 좀 반등한 듯 했는데 장마감 10분 남겨놓고는 더욱 강한 손절매가 나오면서 나스닥 선물을 마이너스 3.9%까지 밀었습니다. 제가 시황 초반에 마삼룰이란 얘기 했었죠. 나스닥이 마이너스 3%를 찍는다, 종가상. 그러면 모든 현물을 다 치워버린다 라는 유명한 투자 고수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그런 마삼룰이라는 게 동작을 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보통 나스닥이 마이너스 3% 찍을 일이 거의 없거든요. 찍어봤자 마이너스 2%에서 2.5% 사이예요. 그런데 3%를 넘겼다는 것은, 특히 종가상으로 넘겼다는 것은 그냥 치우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하락 트리거가 좀 동작을 했기 때문에 스탑 로스가 조금 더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한편 다우나 러셀이 조금 다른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러셀은 본장 개장 전이 갭다운 폭도 작았을 뿐더러 개장 후에는 또 강력한 매수가 유입되면서 러셀은 나스닥이 무슨 1.8%, 2.2% 막 이렇게 빠지는데 플러스가 나왔어요. 이후에도 나스닥이 계속 낙폭을 키워간 동안에도 러셀만큼은 계속 저가 매수가 들어왔는데 새벽 3시 15분 나스닥이 중간 반등이 실패로 돌아가면서 레벨 다운하니까 러셀도 그 다음부터는 버티지 못하고 급하게 밀려서 결국 마이너스 2% 넘는 하락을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그에 비하면 다우는 상당히 잘 버티면서 조심스럽게 아래쪽 이평선인 21선까지 내려왔는데요. 지금까지는 시장 전체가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나스닥 메가캡 위주로 하락이 나왔습니다만 오늘 변동성이 상승하면서 이제는 시장 전체가 변동성 폭발을 하면서 밀릴 수 있는 가능성을 만들었습니다. 개별 종목을 보면 나스닥 시총 1등부터 13등까지 죄다 하락이 나왔죠. 근데 그걸 포함해서 엔비디아를 포함한 AI 내러티브가 담긴 종목들이 지금 61선 근처까지 다 밀렸어요. 자, 이렇게 되면 한 번 더 undershooting이 나와서 61선을 깼다가 올라와야 그것이 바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오늘 장대 음봉 한번 세게 나왔다라고 해서 야 이젠 하락 끝 이렇게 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의 변동성이 철저히 통제되고 있는 상황에서 나스닥 위주로만 내렸는데 오늘은 변동성이 유럽이나 미국이나 모두 다 올랐어요. 그래서 undershooting을 줄 수 있는 상황까지 됐기 때문에 변동성이 단기 피크를 확인하기 전에는 바닥은 생각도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존슨앤존슨, 파이저, 머크 같은 제약바이오 주식은 또 초강세를 보였어요. 자, 이렇게 되면 나스닥 메가캡을 매도한 자금들이 이런 종목들로 가고 있는 것인데 요게 멈춰지면 그때서야 뭐 시장이 단기 바닥을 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그동안 버티던 로빈후드 마케츠 주식시장 부러지면서 드디어 마이너스 6.95% 하락해서 이것도 61선까지 밀렸거든요. 이렇게 개별 종목들 중에서 하나둘 61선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undershooting이 마무리되는 것이 보여야만 그것도 또 중요한 바닥 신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아직 멀었죠. 자, 마지막으로 변동성이 드디어 폭발을 했어요. 근데 변동성이 오른 시점 잘 보죠. 자, 기초자산인 에센피 지수가 아시아 세션이 전자거래에서 갭다운 출발을 했는데 그때 변동성 안 올랐어요. 그러니까 마켓 메이커들은 어차피 뭐 테슬라는 베타가 워낙 큰 종목이고 실적 발표 전에 어마어마한 그 테슬라 주식 옵션, 그 콜옵션이 고평가가 있었죠. 그래서 뭐 본장 개장 후에 10% 넘게 눌린다 하더라도 전체 시장에는 별다른 영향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후에 아시아 세션 점심때 유럽 세션에서 계속 지수가 레벨 다운했죠. 그런데 변동성은 얼마 안 올랐어요.
그러다가 지금 움직인 게 미국 세션 개장 1시간 전에 이 pre-market 호가가 완전 폭망으로 나왔죠. 이때 유럽 증시는 이미 바닥에서 꽤 많이 반등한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마켓 메이커들은 야, 이거 오늘 인덱스 매도 나올 수 있겠다, 이런 생각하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밤 9시 20분부터 본격적인 변동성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은 진짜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안 올랐어요. 미국 본장 개장 때 이미 S&P 선물은 지난 7월 20일이 저가를 깨서 출발을 하면서 빠르게 매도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때 변동성 선물은 7월 20일이 고가 근처도 가지 않았어요. 본장 개장하고 나스닥 선물이 쫙 빠지고 S&P도 빠지는데 거의 1시간 지나서야 변동성이 16포인트에 도달하게 됩니다. 근데 그 이후에 시장이 사실상 전혀 반등을 못했죠. 그러자 변동성은 그다음부터 이제 꾸준히 상승해서 결국 장마감 직전에 17.25포인트 찍게 됩니다. 자, 그런데 S&P가 오늘 2% 넘게 하락을 했어요. 그런데 변동성이 17포인트? 이거는 변동성이 심각한 저평가 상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은 아직까지는 제대로 된 헤지 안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시장에 아직 한 번 더 윽소리가 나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게 뭐 목요일 될지 금요일 될지 그건 모르겠고요. 다음 주가 될지도 모르죠. 자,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증시는 야간 선물 수준이 갭다운이 굉장히 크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아시아 세션 리뷰할 때 얘기했듯이 이번 물 하단 배리어를 갭으로 돌파했거든요. 그러면 어쩔 수 없는 선물 매도 헤지가 추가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마켓 메이커들은 어제까지만 해도 글로벌 변동성 매도가 쌓인 상황이었지라 그래서 우리 시장에서도 변동성 매도를 했는데 그거 손절해야 돼요. 그럼 골치 아프죠. 그래서 갭 다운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정도로 끝나지 않고 장중 반등이 나올 때마다 매도가 쌓일 것 같아요. 그리고 종가는 372까지도 밀릴 수 있는 아주 심각한 하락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장중에 좀 신경 써서 볼 것은 풋 375부터 370까지 rolling down hedge인데 얘네들이 롤링 다운이 완료되기까지는 지수는 계속 빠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해외 시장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부정적 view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시장이 나스닥에 대해서만 매도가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나스닥 빠질 때 뭐 다우나 러셀은 올랐죠. 자, 그런데 엔화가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글로벌 위험 자산들이 하나둘 스탑 로스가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여름 휴가로 시장 참여도 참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런 가운데 월말로 갈수록 포지션을 정리하려는 그런 압력이 커질 수 있죠. 그래서 시장은 내일까지도 강한 하락을 보일 것으로 봅니다. 변동성 선물은 오늘 부지런히 이익 실현했어요. 아직도 많은 수량이 남아있어서 이번 주나 다음 주에 걸쳐서 18포인트에서 20포인트 사이에 모두 청산을 할 겁니다. 참고로 변동성이 오늘 처음으로 두 자릿수 상승률을 보였어요. 한번 이런 시세가 나오면 변동성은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특히 잔존 기간을 감안한다면 변동성 시세는 좀 더 남아있다라고 보는데 그만큼 시장이 거칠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한편 장마감 30분 남겨놓고 오늘 아주 강한 반등이 나왔죠. 시장에 저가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신호이기도 한데요. 자, 그런데 이게 반등이 나온 시간이 점점 앞당겨질수록 바닥이 가까워졌다는 신호거든요. 그러니까 장마감 30분보다는 장마감 한 1시간 반 전부터 반등이 들어오는 게 더 좋아요. 그런데 오늘 장마감 30분 남겨놓고 반등이 나왔다가 이 10분 남겨놓고 또 그 상승한 거를 몽땅 다 까버렸어요. 그건 뭐냐면 아직 바닥 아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매수는 최대한 보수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게 좋은데 아래쪽에 그 121선 다가가고 있거든요. 그 자리에서 더 이상 빠지지 않을 때 그때 조금 롱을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전까지는 롱은 아주 쳐다보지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멤버십을 오픈했어요. 멤버십 감마 등급이 미국 세션 장중 실시간 브리핑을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전달해 드리거든요. 그래서 그거 많이 가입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